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가 드디어 사전점검 현장에 왔습니다.
네. 네.
네, 여기 타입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어, 힐스테이트마크로엔, 네, 이십오 에이 타입.
마크로엔, 네, 이십오 에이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 전용.
네, 네.
네, 입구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지금 들어오시면은 딱 여기 신발장이, 예, 있고요.
네, 네, 네. 와, 이렇게
예, 수납이 굉장히, 네, 네.
밑에 띄움 시공 이렇게 있어서,
보시면, 음.
어, 네, 충분히 공간 넓고, 들어오시고 바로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 네.
네, 네. 들어오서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아, 붙박이장 한번 좀 열어봐 주시겠어요?
네.
아, 엄청 깊네.
네.
아, 넓구나.
이쪽, 이쪽, 이쪽.
예. 아, 그리고 이렇게 창문하고, 아,
네. 네. 창문의 작은 방 view 보시면은 굉장히 예쁩니다. 단지 view가 약간 리조트 같아요.
야, 그러게요. 와, 진짜 예쁘다.
예. 예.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이제 작은 방도 한번 보러 갈게요.
예.
여기가 이제 판상형 구조잖아요.
방이, 네. 지금 시스템 에어컨 바로 보이고요.
자, 이렇게, 네. 두 번째 작은 방.
여기는 붙박이장은 없고 좀 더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거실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한번 보세요.
주방 폭이,
음. 색깔 톤이 굉장히
와, 너무 예쁜데요?
세련됐어요.
네, 주방 폭이.
네, 여기 보면 렌즈대 보시면은, 예, 수납 공간 보시고,
네, 수납 공간. 아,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있고,
그리고 네, 아일랜드 쪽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 뒤쪽에도, 네, 뒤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있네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가. 네, 편하게 쓸 수 있게 일단.
야, 정말 용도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유니폼이라게 잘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네. 싱크볼 보시면은 요즘, 네, 네.
야, <laughs> 싱크볼 보세요.
굉장히 지금 요새, 네, 새로 나오는 싱크볼이, 네,
네, 이게 깊어갖고 또 물 튈 염려도 없고, 근데 제가 여기 딱 봤을 때 너무 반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쁘죠.
와, 주방에서 완전히 view가 거의, 네,
네, 네. 설거지 하면서도 밖에 보는, 예쁘게 보이는 거.
안에 내부를 좀 많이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예쁜 주방은 진짜 요즘 근래 처음이네, 처음.
네. 턱이 없어서 요새는 이렇게 깔끔하게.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세탁실도 엄청 넓습니다.
뒷베란다.
이렇게
음, 사이도 여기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게 공간이 있어요.
사이도 있고, 어, 예, 곳곳에 있고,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와 냉장고 자리 위에도.
곳곳에. <laughs> 네, 네, 김치냉장고 장하고 위에도 장이 다 예, 있습니다. 바깥에 view 한번 보실게요. 바깥에 리, view가 리조트 같이
우와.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네. 너무 예쁩니다.
굉장히 확 트인 시-, 시야야.
그리고 예, 통창 수준이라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네.
view도 정말 예뻐요.
네.
그리고 여기 아트 월 같은 경우도 <laughs> 어, 대리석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이렇게 돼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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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아예, 예, 센스 있게, 네, 매립으로 다.
음, 그러니까 요즘에 예, 이렇게 야, 매립을 잘 돼. 와, 마지막으로 안방 보실게요.
네. 건조대.
그리고 앞쪽에는
대피 공간.
실실하고
네.
오,
네. 보시고, 파우더룸.
네,
그리고 펜, 음, 드레스룸도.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워실 수가 있는 안방 욕실.
드레스도, 음, 네.
네. 샤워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렇죠?
음, 음, 네.
네. 어, 너무 잘 봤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이잖아요.
네.
네, 좀 보시고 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공개 감사합니다.
네.